안녕하세요. 아이린님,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오늘 금요일은 마음껏 칭찬하고 싶은 금요일이에요. 왜냐면은 이번 주에는 칭찬할 것도 많고, 특히나 또 학교 생활할 때, 어, 긴장하지 않고 진짜 잘 차분하고 여유있게 잘하고 발표도 너무나 잘한 것 같아서 너무 칭찬하고 싶어요. 그래서 아, 좀 많이 성장을 했구나. 그동안 훈련했던 게 어, 눈에 가시적으로 바로 보이지는 않지만 그래도 많이 성장했구나라는 생각 때문에 너무 기뻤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기분은 어때요? 기분이가 너무너무 좋고요. 오늘 뭐 하고 싶어요? 독서하고 운동하고 미래 흠모하는 나를 연습하고 싶습니다. 아, 운동을 매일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이 신체적인 문제 때문에 너무 운동을 잘해서 문제죠. 그래서 오늘은 최대한 어, 운동하러 가기 때문에 지금 오늘 꼭 운동을 가야 돼요. 그래서 어, 최대한 자극, 자극 주지 않고 고립하지 않고 컨디션을 위한 운동을 잘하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잘했던 점은 학교 수업 시 침묵 훈련하면서 힘빼고 자연스럽게 학교생활 너무너무 잘해서 너무너무 자랑스럽고 칭찬합니다. 그리고 나빴던 점은 학교 수업 또 지각했어요. 또 지각. 아, 진짜 다음 주에는 무슨 일이 있어도 어, 절대로 상황, 왜냐면은 일찍 갈 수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내가 일찍 가가지고 뭐 하지? 이런 생각이 들면서 시간에 맞춰 가려고 한 거예요. 또 그렇게 하다 보니까 또 하필이면 트래픽이 없었는데, 어, 뭐라 그러죠? 한국말이 생각이 안 나요. 어쨌든 트래픽이 없었는데 그날 또 트래픽이 너무 심해서 진짜 학교를 좀 많이 늦었거든요. 왜 이렇게 지각하는지 모르겠어요. 이번에는 상황과 절대로 타협하지 않고 이번 주 학교 가는 날 꼭 삼십 분의 법칙 꼭 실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배움에는 모든일에는 이유가 있고 때가 있다. 지금 요즘에 많이 느끼고 있는 것 같고, 뭔가 새로운 일들이 많이 밀려오고 뭔가 좀 예전에는 못했던 것들이 스스로 막 잘 되면서 모든 일에는 사실 또 뭔가 내가 막 아둥바둥 하면서 열심히 하려고 할 때는 잘 되지가 않았거든요. 어, 뭔가 자연스럽게 잘 되어가는 느낌? 그래서 요즘에 좀 많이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고 때가 있다. 그리고 오늘도 건강하고 기분 좋고 상쾌하게 하루 시작하고 할 수 있는 시간적 경제적 여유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집에서 편안하게 공부하고 수입 창출하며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는 이 시대에 살고 있는 것에 다시 한번 또 감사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의 one thing은 어제 같은 경우에 운동 쉬고 운동을 지금 쉬고 나니까 몸 컨디션이 너무 좋아졌어요. 네, 그래서 운동은 하고 싶기는 한데 그래도 내가 이제 저번 주 거의 쉬지 않고 운동을 했잖아요. 최대한 절제하면서 운동을 해보려고 했지만 휴식이 필요하다는 걸 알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음, 아, 지금 조금 있다가 이제 얘기는 하겠지만 어제 어쨌든 운동 쉬고 간디톡스 하면서 꿀잠 자고 너무나 여유롭게 루틴을 잘 시행했어요.
그리고 일찍 일어나면 좋은 점은 생산적이고 잘 때 불필요한 잡념 없이 잠들수 있다. 그러니까 뭔가 예전에는 늦게 일어나면 남은 그 시간 동안 막 잡념이 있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거의 기절하듯이 일찍 자버리니까 필요한 잡념 없이, 그리고 아주 하루가 좀 생산적이라는 거, 그런 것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딱 여기가 좋은 것 같아요. 일곱 시, 여덟 시는 너무 빠르고 여섯 시도 너무 빠르고 어, 그때 일어나면 너무 몸이 피곤한 것 같아요. 제, 어, 생체 리듬이랑 맞지 않기 때문에 아홉 시? 아홉 시에 자서 열한 시 자는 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나쁜 점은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살이 찐다는 거. 네, 일찍 일어나면 수면의 질이 떨어져. 제 생체 리듬과는 확실하게 맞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여러 번 훈련을 해, 아, 뭐죠? 연구? <laughs> 체험을 해봤는데 그 새벽형 인간, 아침형 인간은 저랑 맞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장 이상적인 시간은 열 시에 기상하는 거, 아홉 시에 기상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도 거의 아홉 시 반, 거의 열 시에 일어났죠. 그리고 몸을 완전히 혹사시키고 수면하면 완전히 회복일 것은 착각이었습니다. 매일 지치지 않을 정도로의 루틴을 꾸준하게 실행한 것, 중용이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되었어. 그래서 사실 학교 수업할 때도 마찬가지고 막 일곱 시 일어나서 시간을 정말 열심히 쓰면서 좀 요즘에 새로운 기술도 익히고 할 일이 많아서 몸을 혹사시키다 보니까 아, 그래도 자고 나면은 다 이렇게 회복이 될 거야 라고 했는데 그것이 아니라 하루하루를 혹사시키지 않고 꾸준하게 그 다음에 어, 체력이나 그 다음날의 생산력이나 효율성에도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매일 꾸준히, 그렇지만 너무 지치지 않게. 근데 요즘엔 진짜 좀 지치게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요즘에 좀 새로운 걸 많이 하다 보니까 좀 재밌기는 한데 어쨌든 너무 혹사면 안 된다라는 걸 좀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혹사라기보다는 내가 너무 일찍 일어나서 그랬어요. 막 다섯 시 일어나고 일곱 시 일어나고 이게 그냥 의도하지 않은 어, 새벽형 인간이 되었었잖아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내 몸이랑 맞지 않아서 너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성찰해 보면 수업 중 잘하려고 긴장하지 않고 힘 빼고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너무너무 수업을 잘 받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영상 자체는 영어를 집중적으로 제작해서 큰 시장을 공략한다는 거, 그거를 기본적으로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수면이랑 운동 관련해서는 이제 영상을 따로 만들기 때문에 그래도 간단하게 한번 볼까요? 네, 이제는 조금 약간 새로운 도전을 해보거든요. 무분할로 해서 격일로 운동을 하고 하루하고 하루 쉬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동을 하면은 아, 내가 너무 고립 운동을 잘해서 근육 신경이 너무 살아있어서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격일을 처음 시도해 볼 텐데 쉬는 날에는 집에서 필라테스와 스트레칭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쉬는 날 완전 쉬지 않고 뭐 쉬고 싶으면 쉬기는 하겠지만 그래도 되도록이면 완전 쉬지 않고 집에서 이제 그 reformer로 필라테스 하고 스트레칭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당분간은 고립 운동을 하지 않고요. 다관절 운동에만 집중해서 하고, 만약 고립 운동 같은 경우에는 seated row라든지 어, lat pulldown은 고립을 꼭 해야 되기 때문에 자세를 위해서 그거를 할 때는 한 세트를 넘지 않도록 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잘 지키고 있는데 나의 단백질 적당량, 프로틴 파우더 달걀 하나, 닭가슴살 조각, 네, 이거 절대 준수해야 되고요. 지금 다 떨어졌죠. 또, 또 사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배움은 고수는 어떤 상황에서 이렇게 대처할 수 있고 엘리트는 항상 여유로울 수 있는 환경을 설정한다. 절대 운동 한 시간 넘기지 않고요. 운동을 위한 운동이 아니라 컨디션을 위한 운동을 하자. 오늘 절대 한 시간 넘기면 안 됩니다. 얘처럼 혹사하면서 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에리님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에리님이 나라서 너무너무 좋고 요즘에 또 새로운 거 배우고 있기 때문에 조금 약간 힘들기는 하지만 재밌고 그래도 매일 계획 세운 거 어, 항상 나랑 약속 지켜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너무너무 자랑스러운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운동 즐기고 오도록 하고 또 너무 필 받아서 절대로 오버트레이닝 하면 안 되고요. 내일 또, 내일은 또 내일의 일이 있으니까. 그러면은 오늘 금요일도 잘 보내고 우리는 내일 만나요.